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음, 오늘 어, 나는 연출이 보러 왔는데요. 아, 여기 연출님한테 이렇게 말했었어요. 오늘 너무 좋은 공연 봤어요. 오늘 진심으로 모든 배우들, 모든 댄서들 아마 오늘 마지막 회라서 오늘 이번 주 그 내일 쉴 수 있어서 오늘 에너지 엄청나게 얻었었어요. 그래서 어, 시작할 때부터 그 에너지를 느끼고 너무 좋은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나눌 수 있어서 <laughs> 너무 기뻐요. 진짜로. 음, 생각보다 마, 생각보다 많이 안 남았어요. 진짜 보니까. 그래서 그 오늘 생각했는데 아, 그냥 그랭구아르로 무대에 올라갈 때 진짜 소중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즌 참여할 수 있어서 난 너무너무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네, 이 배우 스태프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음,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잘 모르지만 every time 모든 공연 하자마자 음, 너무 좋아요. And uh, 덕분에 여러분 노트르담 드 파리도 다시 할 수 있고 덕분에 여러분 저도 그랭구아르도 다시 맡을 수 있고 음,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해요. 진짜로 난 음, <clears throat> 첫 시즌 이천십사 년 내가 십삼 년?
십삼 년.
<laughs> 그래, 십사 년 십일 년 전 했을 때 항상 공연 들어갈 때부터 끝까지 긴장 너무 많았어요. 이번에도 그냥 긴장이 많은데 음, 한국에서 십일 년 동안 그냥 자라서 한국 시스템도 좀 더 정확하게 알고 항상 긴장이 있는데 감사한 마음으로 진행해요. 여러분들 그거 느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I, I love, I love, love, love being on stage. I love 어, 무대 올라갈 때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야. And with all of you, especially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So thank you. I don't know, I don't know when 난 아, 이번 연말까지 난 첫 뮤지컬 제작 시작할 거고, 음, 그냥 무대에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 그냥 reading 할 건데, 음, 거기서 재미를 많이 찾아, 찾았어요. 그래서 뭐 프로듀서도 될 거고 연출도 한번 참여도 할 수 있을 건데 아직도 배우 일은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thank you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Um, 죽을 때까지. <laughs> 난 진짜 머리 하얗게 될 때까지 그냥 그런 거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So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all. Um, 네, 네, 진짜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기 걸리지 말고. 난 거의 거의 다 났어요. <laughs> Thank you. Thank you.